네, 오늘 은혜 받기 위해 또 하나님 예배하기 위해 나온 여러분 모두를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옆 사람과 인사할까요? 잘 나오셨습니다. 월요일 날 뵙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 다섯 개 다 찍은 아이들, 우리 영유치부부터 청년들까지는 이만 원 다이소 상품권을 드리겠습니다. 꼭 나오세요. 어른들은 안 주냐? 어른들은 하나님께 맡기겠습니다. 그리고 <laughs> 우리 청년들까지는 이만 원 다이소 상품권을 드릴 테니까 꼭 자녀들도 같이 데리고 나오세요. 대답을 되게 크게 속으로 하는 걸 제가 들었어요. 네, 그래요. 이번 송구영신 예배 때 이제 마지막에 예배 끝나고 우리 아이들 기, 아이들 나오라 그래서 기도해 주고, 그리고 세뱃돈으로 이제 만 원씩 봉투에 담아서 사랑의 세뱃돈 그래서 이렇게 줬어요. 아이들이 하나도 거절하지 않고 다 받아가더라고요. 근데 만약 그 봉투에 만 원이 아니라 천만 원이 들었다. 그래서 제가 천만 원씩 준다 그러면 그럴 일 없어요. 긴장하지 마시고. 만약 그런다면 아이들이 순순히 받아갈까요? 머뭇머뭇거리겠죠. 왜냐하면 본인들이 생각할 때 이 봉투를 주는 사람은 담임 목사님인데 천만 원은 이 담임 목사님이 아니라 대기업 회장님 정도야 돼야 줄 수 있는 건데, 그래서 아마 머뭇머뭇 할 겁니다. 근데 만약 아이들이 생각할 때 저를 담임 목사가 아니라 대기업 회장으로 생각한다면 넙죽넙죽 받아가겠죠. 그렇죠? 우리는 누군가에 대해서 저 사람을 혹은 어떻게 생각하느냐, 누구냐, 누구냐라고 인식하느냐에 따라서 그거에 따른 반응, 행동을 하게 됩니다. 신앙생활은 뭐냐? 하나님을 누구로 보느냐에 달려 있어요. 하나님이 누구냐? 이걸 내가 어떻게, 내가 믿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냐? 이거에 따라서 내 신앙생활과 내 신앙생활의 반응들이 나옵니다. 아, 우리가 믿고 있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 이것을 우리 연초 처음 우리 첫 주일 예배에 좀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새해 첫 주일에 정말 많은 분들이 예배에 나오셨어요. 어, 본당에 꽉 차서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니까 어, 저도 좋은데 하나님도 굉장히 기뻐하시고 흐뭇해하실 줄 믿습니다. 많은 분들이 오늘 함께 예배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같이 찬양하고 같은 본문을 읽고 같은 말씀을 나누고 있지만 사실 여러분들의 신앙이 다 똑같지는 않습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을 어떻게 생각하느냐가 다 똑같지 않을 거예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하나님의 모습이 제각각일 수도 있고요. 하나님에 대한 마음의 깊이와 내용과 정도도 다 똑같지가 않아요.
아, 그런데 적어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면, 적어도 저 천국을 소원하는, 소망하는 하나님 백성이라면 우리는 최소한 하나님에 대해서 이 정도는 믿어야 된다, 이 정도는 받아들여야 된다는 최소치가 있어요. 그래서 그걸 성경에서는 제일 처음에, 첫 문장에, 첫 선언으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신다라는 말씀으로 하나님이 어떤 분이냐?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다. 따라서 합시다. 창조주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 그게 신앙생활을 하는 하나님의 자녀, 더 천국을 진짜 소망하는 사람들이 가져야 하는 최소한의 믿음이에요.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다. 우리 오늘 읽은 일 장 일 절 같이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네, 하나님은 어떤 분으로 우리가 인식해야 되느냐? 하나님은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입니다. 이게 성경책 믿음의 제일 첫 번째 선언이에요. 이게 믿어져야 그 다음으로 나아갈 수 있어요. 그리고 이게 믿어지면 우리의 신앙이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는 겁니다. 우리의 믿음이라는 건 이 두 가지 중에 하나예요. 창조주 하나님을 믿느냐, 믿지 않느냐. 이 중간이 없습니다. 믿거나 안 믿거나지 믿는 것도 같고 안 믿는 것도 같고 이럴 수는 없어요. 선택지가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을 창조주 하나님이라고 믿고 내가 원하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든가, 아니면 하나님이 창조주 하나님이라는 걸 믿지 않고 그냥 내가 원하는 삶을 살아가든가, 이 두 가지 선택지밖에 우리에게 없어요. 중간이라는 게 없습니다. 내가 창조주 하나님이라는 것은 믿지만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이 아니라 내가 원하시는 삶, 내가 원하는 삶을 산다. 이건 성립이 안 돼요. 하나님이 창조주 하나님이라고 믿는다면 나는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 하나님이 나를 만드셨으니까, 하나님이 이유가 있어서 나를 창조하셨으니까, 그 이유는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나를 축복하시고 나를 통해 하나님의 역사를 하시기 위해 나를 창조하셨다고 믿고 그 창조주 하나님을 믿는다면 나는 내 뜻보다 하나님의 뜻, 내 계획대로 살아가고 내 마음대로 살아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을 따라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양자택일의 문제예요. 창조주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든가, 아니면 창조주 하나님을 믿지 않고 내가 원하는 삶을 살아가든가. 창조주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은 하면서 내가 원하는 삶을 살아갈 수 없어요. 이게 성립하지가 않아요.
카페에서 어, 한 부부가 이야기를 서로 나눕니다. 아내가 먼저 남편에게 이렇게 말해요. 여보, 나 둘째 낳고 싶어. 그 말에 남편이 안 된다고 합니다. 아내는 계속해서 둘째 낳고 싶다고. 안 된다고 하는 남편한테 어, 약간 짜증 내는 투로, 아니 둘째 갖고 싶다는데 왜 안 된다는 거야? 그러자 남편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보, 그건 불가능해. 둘째를 낳으려면 먼저 첫째를 낳아야 돼. 당신하고 나 사이에는 첫째가 없어. 먼저 첫째를 낳고 그 다음 둘째를 낳아야 돼. 부인이, 아내가 다시 얘기합니다. 아니야, 첫째는 애교가 없어. 둘째가 애교가 많어. 그래서 나는 둘째를 낳고 싶어. 여러분, 이게 가능해요? 불가능하죠. 창조주 하나님을 믿는다면서 내 맘대로 사는 거 불가능해요. 창조주 하나님을 정말 믿는다면 우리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려고 애쓰게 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그렇게 못할 수는 있죠. 완벽하게 하지 못할 수는 있지만 내가 하려는 자세 자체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살아가려고 애쓰게 되어 있어요. 하나님이 창조주 하나님이심을 정말로 믿는다면 우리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창조주 하나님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에서 일 장 일 절 성경의 제일 첫 선언으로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말씀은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는 이야기예요. 이 온 우주 만물을 누가 창조하셨다고요? 하나님이 창조하셨다는 게 이 선언이 이 신앙생활의 첫 시작입니다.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믿는 수밖에 없어요. 창조주 하나님이 나도 창조하셨다고 믿고, 그러니 나를 향한 특별한 계획이 있다고 믿고 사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면 그냥 세상은 우연에 우연에 우연히 겹쳐서, 옛날에 그 목사님한테 그런 얘기를 들었던 적이 있어요. 이게 확률이라는 게 있는데 아무것도 없던 무에서 생명체가 어느 순간 뭐 빅뱅이라 그러죠. 그걸 통해서 일어날 확률이, 그 확률을 비교해 봤는데 그 폐차장에 번개양 천둥이 빠바방 쳐가지고 거기 있던 부품들이 촤촤촤 만들어져서 칠사칠 보잉 칠사칠 비행기가 만들어질 확률이다. 거의 불가능하다는 확률이다라는 얘기죠. 그런 얘기를 하신 적이 있는데 그렇게 믿든가 이 세상의 만물이 그렇게 우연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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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해서 진화됐든가, 뭐 그걸 그것만 믿든가, 아니면 하나님이 정말 창조주 하나님이라고 믿든가, 이 양자택일의 문제밖에 우리에게 없습니다. 근데 우리가 믿어야 할 것은 하나님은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신 그 하나님이 창조주 하나님이라는 사실이에요. 그 창조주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을 특별한 계획을 처음부터 갖고 우리를 창조하셨다는 겁니다. 저희 어머니는 젊을 때부터 이제 관절염을 좀 앓으셔서 관절염 약을 복용을 하셨어요. 그리고 그걸 복용하고 있을 때 제가 임신한 사실을 뒤늦게 알게 되었습니다. 이제 병원을 갔는데요. 의사 선생님도 그렇고 주변의 몇 분들도 그렇고 이 아이 태아에 문제가 있을 가능성이 있다고 이제 낙태를 권유하셨던 것 같아요. 근데 저희 어머니는 끝까지 우겨서 저를 낳으신 겁니다. 멀쩡해 보여요? 네, 멀쩡해 보여요. 다행이네. 네, 멀쩡해요. 멀쩡합니다. 아, 하나님께서 아무래, 아, 아마도 최재훈이라는 사람을 신풍교회 담임 목사로 세우기 위해서 어머니 뱃속에서부터 관절염, 그 독한 관절염 약으로부터 지키시고 보호하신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갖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도 이 땅에 태어나시게 한 거 특별한 계획이 있어서 태어나게 하신 거예요. 세상은 그렇게 얘기를 안 하죠. 우연히 어쩌다가 우리가 태어난 존재다라고 얘기하는데 그렇지 않아요. 성경은 반복해서 얘기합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처음부터 계획에 의해서 이 땅에 태어난 존재들이라고, 여러분을 향한 특별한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시편 백삼십구 편 십육 절 말씀을 우리 새 번역으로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형질이 갖추어지기도 전부터 주님께서는 나를 보고 계셨으며 나에게 정하여진 날들이 아직 시작되기도 전에 이미 주님의 책에 다 기록되었습니다. 여러분이 어머니 뱃속에 있을 때부터, 그때부터 이미 여러분은 하나님의 풍성한 계획 안에 있었다는 거예요. 이게 성경에서 얘기하는 창조주 하나님이시라는 걸 믿는 믿음에 있는 내용들이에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을 향한 특별한 계획이 있어요. 그 계획은 우리가 망가지고 우리가 저주받고 우리가 암흑 속에 사는 그런 계획이 아니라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놀라운 영광을 드러내는 계획이 있습니다. 우리를 존귀한 자로 부르셨을 뿐 아니라 특별한 존재들로 여러분을 다 부르셨어요. 이것이 우리가 믿는 창조주 하나님의 믿음 안에서 고백해야 되는 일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이 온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께서는 왜 그 계획이라는 게 왜 무슨, 무슨 목적으로 우리를 창조하신 걸까? 성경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창조하셨다, 이렇게 얘기해요. 우리 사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빛이 하나님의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빛과 어둠을 나누사. 자, 보시기에 좋았더라 라는 표현이요, 계속 이 육 일 동안의 창조 시간 동안 반복해서 나옵니다. 보시기에 좋았더라. 사람을 창조하시고는 뭐라고 얘기하시냐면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보시기에 좋았더라. 즉 하나님 보시기에 좋게 하나님의 영광이 되게 우리가 창조된 거예요. 온 천지 만물의 창조 목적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창조된 겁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영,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존재로 이 땅에 태어난 거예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통해서 영광 받으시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정말 하나님이 온 우주 만물의 창조주이심을 믿으십니까? 그러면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일이어야 해요. 찬송가 삼백이십삼 장에 보면 찬송 가사가 이렇게 되죠. 존귀 영광 모든 권세 주님 홀로 받으소서. 멸시천대 십자가는 제가 지고 가오리다. 이게 우리의 창조 목적에 맞는 고백이에요. 근데 우리가 어떻게 삽니까? 멸시천 뭐야 뭐야 멸 존귀 영광 모든 권세 제가 홀로 받겠으니 멸시천대 십자가는 주님 홀로 받으소서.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의 창조 목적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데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시다. 옆 사람한테 그렇게 이야기해 줍시다. 하나님께 영광 돌립시다. 우리가 생각으로는 또 지식으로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이 너무나 중요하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때때로 우리는 하나님 영광보다 내가 더 중요합니다. 내 감정이 더 중요하고요. 내 자존심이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자존심이 상하면 하나님의 영광이고 뭐고 없습니다. 내 감정이 상하면 하나님 영광 가리든 말든 하고 싶은 말 하고 하고 싶은 행동 합니다. 아니에요. 그러면 안 돼요. 그건 창조의 목적을 거스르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 영광을 위하여 창조된 하나님의 피조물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믿음의 성도가 다 됩시다. 네. 자, 그러면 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신 이야기를 좀 더 어떻게 창조하셨는지를 오늘 좀 살펴보려고 하는데, 이 내용이 워낙 길어서 이걸 다 설명할 수는 없고 짧게 설명하면, 하나님이 이 창조에 하나님께서 태초에 뭘 하셨는가, 그게 오늘 설교의 제목인데요. 하나님께서는 채우시는 일을 하셨어요. 일 절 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하고 이 절에 보면 그때 창조하셨을 때의 상태가 나옵니다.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다. 우리 이 절과 삼 절 같이 읽어볼까요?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하나님이 하신 일은 채우시는, 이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여 흑암이 깊음 위에 있는 이 상태에 채우셨어요. 먼저 뭐를 채우셨냐면 빛을 채우십니다. 빛이 있으라 하시면서 빛을 채우셨어요. 빛은 어둠을 밀어냅니다. 어떠한 어둠도 빛 앞에서 버티지 못합니다. 모든 어둠은 빛으로 물리칠 수 있습니다. 깜깜한 흑암이 깊음 위에 있다라는 깜깜한 세상에 빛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의 모든 빛을 물러가게 하셨어요. 아, 그리고 이 내용을 우리가 묵상하면 무엇을 생각할 수 있냐면, 하나님은 깜깜한 것을 그냥 두고 보고 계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의 삶 중에 혹시 지금 내 삶이 깜깜하다고 생각되는 분들이 혹시 있습니까? 하나님은 그 상황을 그냥 두고 보고 계시지 않습니다. 빛 대신 주님께서 깜깜한 상황 속으로 찾아오십니다. 풍랑에 갇힌 제자들을 그냥 두고 보고 계시지 않았어요. 풍랑에 갇힌 제자들에게 우리 주님께서 찾아오셨어요. 질병에 갇힌 이들을 그냥 두고 보지 않으셨어요. 우리 주님께서는, 빛 대신 주님께서는 그 가운데로 찾아오셨습니다. 역시 깜깜한 암흑 같은 상황에 놓여져 있는 여러분이라면 그 상황을 우리 주님께서는 그냥 두고 보고 계시지 않습니다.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그 깜깜한 세상, 깜깜한 상황을 빛 대신 주님께서 찾아오시면 그 깜깜한 상황은 다 밀려납니다. 물러갑니다. 사라집니다. 우리 삶 속에 예수님이 오시면 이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깜깜한 곳을 그냥 두고 보고 계시지 않아요. 그분의 본연의 체가, 본연의 상징이, 본연의 그, 그 본질이 비치신 그분은 깜깜한 세상을 환히 비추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깜깜한 우리 상황 속에 우리 주님께서 찾아오십니다.
우리 작년, 벌써 작년이네요. 우리 아, 추수감사절 때 아, 우리 장동근 목사님, 천안 오병이어 교회 장동근 목사님, 지금 우리 일 층 로비에 올라오다 보면 토닥토닥 십자가 조각을 이제 하신 그 기독교 조각가이기도 한 장동근 목사님. 장동근 목사님은 아, 불우한 가정 환경 때문에 자기의 인생을 저주하면서 원망하면서 그렇게 살았어요. 아버지는 아, 그 원래는 좀 괜찮았는데 나중에 도박에 좀 손을 대면서, 그리고 술에 이제 알코올 중독자가 되고 나서부터는 어, 굉장히 험한 가정이 이루어졌다고 해요. 자기 중학교 때인데 어, 매번 어, 어머니를 때리고 어, 그런 가정폭력과 알코올 중독자, 어머니는 또 장애를 가진 분이었고, 그래서 암울한 깜깜한 그런 청소년기를 보냈습니다. 나중에 이야기를 하는데 자기 꿈이, 그때 꿈이 아버지한테 원수 갚는 거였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할 정도로 그렇게 깜깜한 인생을 살고 있었어요. 고등학교를 졸업하고는 남들은 대학을 갔는데 대학을 가지 않고요, 일용직 노동자로 나가서 일하고, 그래서 이제 일당을 받으면 그거 가지고 밤새 술 먹는 겁니다. 술에 취해가지고 비틀비틀거리면서 길거리에 있는 뭐 기물들 파손하고 아무나 걸려라 그래서 붙잡고 시비하고 폭행하고 막 이런, 그때 봤을 때 굉장히 순진무구한 사람으로 보이죠. 근데 그렇지 않은 이십 대 시절을 보냈어요. 나중에는 이 알코올 중독, 자기가 정말 원망하던 아빠와 비슷하게 알코올 중독이 되어가지고요, 술병을 깨서 자기 몸에 이렇게 자해를 하는 그런 수준까지 이르렀어요. 그리고 그때부터 무슨 일이 일어나냐면 잘라고 누우면 잠도 못 자겠고, 잘라고 누우면 낮이든 밤이든 귀신이 나타나서 목을 조르더라는 거예요. 살 수가 없어서 고민 고민하다가 중학교 때 잠깐 교회를 나간 적이 있어서 교회를 나갑니다. 교회 가서 첫 예배를 드리고 났는데요, 싹 사라져요. 그 다음부터 꿈에 세 번 연속으로 예수님이 나타나셨다고 하더라고요. 귀신은 더 이상 목 조르지 않고. 여러분, 그리고서는 이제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본격적으로 신앙생활하기 시작했고요. 그리고 신학대학을 가기로 결심하고 목사님이 되셨고, 그 이후에 자기가 가진 달란트를 가지고 또, 어, 그 조각을 전공, 학교 가서 또 전공을 해서 기독교 작, 그 조각가로 또 목사님으로, 또 자기와 같이 그렇게 깜깜한 인생을 걸어왔던 사람들을 함께 교회 공동체로 이제 모여서 함께 신앙생활하는 그 귀한 사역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는, 빛 되신 주님께서는 깜깜한 상황을 그냥 두고 보고 계시지 않습니다. 여러분 상황에 혹시 그런 문제가 있습니까? 가정에, 사업에, 관계에, 아니면 육신에?
우리 빛 되신 주님께서 반드시 찾아오실 줄 믿습니다. 찾아오시면 그 어둠은 다 물러가고 그 어둠은 다 사라지고 빛 되신 주님과 함께 영광스러운 일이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창조주 하나님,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는 이 사실을 믿음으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리고 이제는 내 뜻대로 살려고 하는 것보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겠노라고 결단해야 됩니다. 창조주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 그 무, 무, 깜깜한 세상, 흑암이 깊음 위에 있는 세상에 빛을 채우십니다. 그리고 또한 빛만 채우시는 게 아니고 혼돈하고 공허하다, 무질서하다는 거예요. 거기에 질서를 세우십니다. 그래서 이 땅의 자연법칙 등의 여러 가지 질서를 세우세요. 사실 생각해보면 하나님께서는 전능하시기 때문에 굳이 천지창조를 육 일간 하실 필요가 있을까요? 여기서의 하루가 과연 이십사 시간 하루일까요? 성경의 개념은 아직 이십사 시간이 없었을 텐데 왜 육 일간 창조하셨을까요? 하나님은 질서를 부여하시기 원하셔서 질서 있게 창조하셨어요. 그래서 이 육 일간의 시간은 그 질서가 쭉 나옵니다. 그 여섯, 육 일간의 시간을 다 나눌 수는 없지만 대략적으로 생각해 보면 첫째 날부터 셋째 날까지는 하나님의 창조 피조물을 담을 수 있는 공간을 만드시고요. 넷째 날부터 여섯째 날까지는 그 각각 만들어진 공간에 하나님의 생명의 피조물들을 그 안에 창조하십니다. 첫째 날에 빛이 있으라, 빛을 창조하셨고요. 둘째 날에 하늘 위의 궁창과 하늘 아래 궁창을 창조하세요. 그리고 셋째 날에 이 하늘 아래 궁창을 묻과 바다로, 땅과 바다로 나누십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창조 세계, 하나님의 피조물들을 담을 수 있는 공간을 만드시고 삼 일간, 사 일부터는 그 첫 번째 날부터 만들었던 곳에 하나님의 피조 어, 물들을 창조하십니다. 그래서 빛이 있으라고 만든 그 공간에 해와 달과 별들을 만드시고요. 둘째, 하늘 위의 궁창과 땅 위의 궁창에 있었던 그곳에 하늘 위로는 새들을, 또 이 바다로는 물고기들을 창조하십니다. 그리고 땅과 바다로 나눈 그곳에 우리가 알고 있는 동물들과 그리고 사람을 창조하신 거예요. 하루면 충분히 말씀 한마디로 다 하실 수 있는 분이시지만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심을 드러내고 질서, 이 혼돈과 공허, 무질서하다는 거예요. 거기에 새 생명으로서, 새 창조로서 질서를 부여하시기 위해 육 일간의 시간 동안 창조를 하셨습니다.
이렇게 창조된 아름다운 세상을 우리 인간들은 불순종으로 죄로 타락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빛 되신 예수님이 다시 이 땅에 오신 거예요. 그 태초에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는 무질서하고 깜깜한 그곳에 하나님이 창조의 역사로 새 창조의 놀라운 일을 벌이신 것처럼 오늘 이 삶 속에 깜깜하고 무질서한 상태가 다시 돼버린 이 땅으로 우리 주님께서 찾아오셔서, 우리에게 빛 되신 주님께서 찾아오셔서 우리에게 질서를 주시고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시고 우리에게 밝은 빛으로 인도해 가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있는 최고의 선물입니다. 그 어떤 것보다도 예수님이 최고의 선물입니다. 오늘 우리 모두는 새해 아침을 맞이하면서 결심한 것들이 있을 거예요. 그리고 오늘 첫 번째 주일 예배에 나오면서 여러분이 결심한 게 있을 겁니다. 다양한 것이 있겠지만 제일 첫 번째로 결심해야 될 것은 나는 창조주 하나님을 믿노라. 그리고 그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다시 이천이십육 년 나와 내 가정과 내 사역과 내 일터와 내 자녀와 내 사업 위에 새 창조의 역사를 하실 거라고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흑암의 세력이 물러가게 될 줄 믿습니다. 무질서한 상태가 정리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빛으로 오신 주님을 다시 한번 환영하고 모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우연히 만들어진 존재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특별한 계획으로 창조된 존귀한 사람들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것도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 부르심을 기억하고 고백하며 찬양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우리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